이번 삼성화재배 통합 예선이 5년 만에 열렸죠. 예, 5년 만에 열려서 이제 끝났는데, 결산을 해보자면은 노장하고 여자만 잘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 노장 선수와 여자 선수만 잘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예, 강동윤 선수가 자오천이 선수에게 승리하면서 자존심을 지켰는데, 강동윤 선수가 우리나라 랭킹 6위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그 랭킹 1위부터 5위까지가 전부 그 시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강동윤 선수부터 못 받은 거예요, 시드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6번째 선수가 강동윤인데 강동윤이 자존심을 지킨 거죠. 예, 우리나라 6위까지는 국가대표, 요번에 시드를 다 받지 못했지만 자력으로 진출을 하면서 1위부터 6위까지는 모두 출전하는 그런 쾌거가 일어난 겁니다. 자오천이 선수는 응십의 4강까지 올랐던 선수인데 강동윤 선수보다 나이가 10살 어립니다. 예, 강동윤 선수가 89년생이고요. 자오천이 선수는 99년생이에요. 예, 그런데 강동윤 선수가 이긴 거죠. 예, 한마디로 말해서. 예, 그리고 우리나라 요번에 시니어 2명이 올라가고요. 여자 2명이 올라가고, 그래서 여자 2명, 시니어 2명은 다 이제 잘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은 20대 선수들은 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이번에. 그러니까 10대, 20대 선수들이 전멸당한 겁니다. 강동윤 선수가 35살이니까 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노장하고 여자만 잘한 거예요, 한마디로. 예. 그런 상황이 나왔다. 예. 제가 종합해서 다 말씀을 드리는데 강동윤 선수 잠깐만 얘기를 할게요. 강동윤 선수가 자오천이한테 어떻게 이겼는지 뭐 그냥 간략하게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강동윤 선수 잘했으니까. 강동윤 선수가 이번에 그 대진운이 없어가지고 완전히 죽음의 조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중국 선수를 다 이긴 거예요. 예. 자, 초반에 바둑을 끝내버렸는데 강동윤 선수가 흑인데요. 아, 여기서 강동윤 선수가 이거를 바로 이제 다가섭니다. 요 좌변 쪽의 백의 모양을 부수려고 다가서는데 붙인 다음에 뛰거든요. 여기 뛴 거는 이제 요거 들여다보는 걸 갖다가 약간 요거 들여다보는 걸 이제 뒷맛 없애려고. 왜냐면 이거 둘 때 이거 나와서 이거 두면은 여기 호구가 대한 효과가 있으니까 이게 좋은 자리잖아요. 예, 그래서 둔 건데 여기서 이걸 벌리는 게 아니고요. 보통 벌릴 거 생각할 텐데 벌리지 않고 이걸 젖힌 다음에 2단 젖혔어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를 끊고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요. 요 형태는 옛날엔 이렇게 막은 다음에 이렇게 이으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늘어서 이거 좋은 건지 모르겠고 이렇게 두는 것보다 여기서는 이거를 나가면 여기를 쳐요. 그럼 이거 나가면 이렇게 뛰고 그러면 요 단수가 굉장히 두텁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뒀을 겁니다. 그러니까 자오천이도 요 지금 젖혔을 때 요 두 점 잡는 게 별거 없다고 보고 이걸 단수치고 늘었는데 이걸 잡고요. 한 점을 씌웠을 때 이게 얼핏 보면 두 점이 위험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강동윤 선수가 여기를 하나 응수타진을 했는데 이때 자오천이가 굉장히 큰 실수를 해요. 예. 이걸 이쪽을 뛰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수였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어차피 어느 쪽을 둬도 좀 손해볼 것 같아서 만약에 이쪽으로 이으면 이거 뛰어들어가는 게 이제 골치 아프고, 예. 이쪽으로 두면은 이거 젖힌 다음에 이거 단수되는 게 싫은 거예요. 여기 활용당하고 뭐 이쪽에 이제 이런 거 선수 활용 당할 수 있으니까 이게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여기를 둬버렸는데, 예, 이걸 젖히고 호구 친 다음에 이걸 패를 하니까 걸렸어요. 예. 팻감은 여기 많으니까요. 굴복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굴복했을 때 여기를 들여다보고, 예, 이거를 이렇게 이을 수가 없는 거죠. 이쪽으로 두면은 이걸 찌른 다음에 이렇게 이어가지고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게 아직 덜 죽은 상황에서 이걸 밀어버리면 귀 쪽의 실리를 다 뺏기니까 자오천이가 이렇게 두면 너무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이걸 이었는데 이게 패가 됐는데 패감이 여기가 공장이라고 했잖아요. 공장이 있는 상황에서 이 패를 하니까 자오천이가 대책이 없는 거죠. 결국은 이걸 여기를 다 빵따냄을 당해 다 죽였고 원래는 여기는 백이 지금 다 잡으러 간 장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걸 공짜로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30집 손해보고 이걸 잡으니까 바둑이 될 리가 없죠. 그래서 강동윤 선수가 여기서 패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박살내는 순간에 바둑이 끝이 나버렸어요. 예, 그래서 강동윤 선수는 자오천이에게 사실은 좀 쉽게 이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 쉽게 이겼고, 자, 이 강동윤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자존심을 지켰는데 우리나라는 이창호 구단하고 유창혁 구단이 시니어조에서 만났는데요. 유창혁 구단이 이겼습니다. 이창호 구단을. 예, 이창호 구단이 결승전에서 유창혁 구단한테 져서 탈락했어요. 예, 탈락했고 유창혁 구단이 올라가고, 예, 최정과 리어의 경기는 만만치 않았는데, 예, 중반전부터 최정이 잘 두면서 결국 끝까지, 예, 승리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시드를 받은 선수가 신진서, 변상일, 신민준, 김명훈, 예, 그리고 박정환, 이렇게 5명이거든요. 이게 1, 2, 3, 4, 5등이에요, 우리나라. 거기다 강동윤이 6등인데 6등이 뽑혔기 때문에 1, 2, 3, 4, 5, 6등한테 모든 걸 다 거는 거죠. 사실 뭐 본선에 올라가면 아무래도 시니어 선수하고, 예, 여자 선수는 한계가 있잖아요. 물론 최정같이 삼성화재배에서 결승까지 올라갔던 선수도 있지만 한계가 있다고 본다면 우승 전력은 1, 2, 3, 4, 5, 6등한테 우리가 모든 걸 걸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11명이 올라갔어요. 예선전에서. 11명. 그러니까 시니어하고 여자 한 명도 못 올라가고 일반조에서 11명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시드를 받은 5명하고 합해서 16명이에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아주 재밌는 게 뭐냐면 32강전이니까 16개 조가 나올 거 아니에요. 두 명씩 바둑을 두니까. 그러면 대진표를 어떻게 짜냐면 처음에 중국 선수가 16명이니까 16명을 쫙 1번부터 16번까지를 그냥 이렇게 이름을 집어넣습니다. 추첨해가지고. 중국 선수끼리 맨날 뽑아요. 그러면 뭐 1번, 2번, 3번, 4번 해가지고 16번까지 쫙 중국 선수가 그 배치를 하고요. 그 옆에를 갖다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나라 선수는 중국 선수하고 두게 돼 있고, 일본 선수도 중국 선수하고 두게 돼 있고, 대만도 마찬가지로 중국, 유럽 선수도 중국하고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 선수끼리는 안 두기 때문에 16명이니까 무조건 외국 선수하고 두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올라간 선수가 전부 중국하고 두게 되어 있다. 32강전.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1월 11일 날 개막식을 하고, 예, 12, 13, 32강전 나눠서 두고요. 14, 15, 16강전 나눠서 두고, 예, 16, 17일 날 8강전 나눠서 두고, 18, 19일 날 4강전 나눠서 두고, 20일부터 20일까지 결승 3번기에서 예, 개막식부터 시작해서 결승 3번기까지 그냥 한 번에 다 끝나는, 예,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1조는 중국 선수끼리 둬서 천시엔 선수가 황민희를 이겼고요. 예, 2조는 우리나라의 김세동이 리친청을 이기고 안정기 선수가 판팅위를 이겼는데, 안정기 선수가 김세동 선수를 이기면서 유일하게 20대 선수 한 명이 올라갔어요. 안정기 선수가 98년생입니다. 그래서 20대 선수 중에서 유일하게 예선을 통과한 선수가 안정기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천정신 선수가 예상을 깨고 랴오이안을 이기면서 본선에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당이페이는 우리나라의 최강호 선수를 이겼고요. 예, 탄샤오 선수가 토자시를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예, 커제는 투샤오이를 이기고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진희청 선수가 이야마 유타인데 반집을 이기고, 예, 진출했는데, 요 진희청 선수가 잘 아시겠지만 이번에 중국 갑조리그 19연승을 한 선수입니다. 19연승. 그래서 이세돌 구단의 기록과 타이를 이룬 선수예요. 예, 중국 선수 중에서는 커제가 18연승까지 했었는데요. 커제의 기록을 깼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신기록 보유자인데 2004년생이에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왕싱하오도 2004년생이고 요 진희청도 2004년생인데 요 두 명이 쌍포예요. 앞으로 신진서를 넘어설 가장 기대주로 꼽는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 진희청이 되겠습니다. 한자로 우리가 그냥 우리식으로 읽으면 김우승입니다. 김우승. 예. 자, 그리고 한이저우 선수가 한승주를 이겨서 이게 오늘 좀 우리 입장에서는 좀 뼈 아팠습니다. 예. 한승주 선수가 이겨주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한이저우한테 졌습니다. 예. 그리고 시에커는 천자루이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고요. 강동윤 선수가, 예, 보시면 아시지만 강동윤 선수가 장치룬 이기고, 예, 중국의 장치룬 잘 나가는 선수죠. 장웨이제 이기고 황인숭 이기고 자오천이를 이겼기 때문에 강동윤 선수는 정말 거의 뭐 세계대회 16강, 8강, 4강 뭐 다 이긴 거나 다름없어요. 그 정도로 중국의 최고의 선수들을 다 휩쓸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강동윤 선수에겐 많은 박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판인 선수가 천인홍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네, 렌샤오는 우리나라의 진시영을 이겼는데 진시영 선수가 김지석 선수를 이겼지만 렌샤오의 벽은 넘지 못했다. 좀 아쉽죠. 예, 그리고 왕싱하오가 올라왔고요. 이게 일반조 끝났고 유창혁 구단이 일본의 오야 그리고 왕레이, 유시훈, 이창호 이기면서 예, 5연승하면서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최명훈 선수가 중국의 국가대표 감독 위빈을 이기면서 시니어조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최정 선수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최섭이, 팡러시, 쉬아이저, 저우홍이 리어 이겼기 때문에 사실 뭐 세계대회 우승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예, 최정 선수가 본선 진출했고요. 예, 김은지 선수는 우에노 이나경 선수, 우리나라 여자 선수죠. 이나경 선수 이기고 우에노 리사 이기고 리시아오시 이기고 위징 이기고 왕이보 이겼기 때문에 사실 뭐 김은지 선수도 여자 세계 챔피언 된 거나 다름없습니다. 사실 뭐 김은지 선수하고 최정이 결승전 한판 승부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뭐 이건 본선 올라가는 거니까 예, 그럴 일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최정 선수도 그렇고 예, 이번에 김은지 선수도 그렇고 위험한 고비는 많았어요. 예, 최정도 좀 고비가 있었고요. 예, 김은지 선수는 오늘 왕이보 선수한테 거의 진바둑 이겼죠. 예, 굉장히 위험했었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선수는 좀 예, 본선에서는 더 좋은 모습을 좀 기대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삼성화재배가 어떻게 우승자들이 나왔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화재배가 지금 굉장히 전통의 기전이잖아요. 예, 어떻게 지금 진행됐는지 한번 여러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화재배 예, 현재까지 상황입니다. 예, 삼성화재배는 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그런 대회가 되겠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대회는 딩하오가 우승했습니다. 예, 우리에게는 좀 뼈 아팠죠. 예, 딩하오가 우승하면서 결승전을 갖다가 중국 선수끼리 두는, 어떻게 보면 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좀 망한 그런 대회가 되겠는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자, 최다 우승자는 이세돌 구단과 커제가 4번씩 우승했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3번 우승했고요. 그래서 이세돌 구단과 커제가 삼성화재배에 강하다. 예, 4번씩 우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1회 대회는 1996년에 열렸었는데요. 예, 1회 대회 우승은 뭐 잘 아시겠지만 요다 구단이 우승했습니다. 요다가 우승하면서 그때 이제 유창혁 구단이 응시배를 우승하고, 예, 요다는 삼성화재배를 우승해서 두 선수가 그 결승전을 두 개를 연달아 뒀었는데 하나씩 나눠 가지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 2회 대회 때부터는 또 예, 잘 아시겠지만 유창호 구단이 연속해서 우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예, 지금 우승자 한번 볼게요. 요다 구단이 1회 대회 우승하고, 그 다음에 이창호 구단이 3년 연속 우승을 했고요. 예, 그 다음에 5회 대회 때 유창혁 구단이 우승했고, 그 다음에 조훈현 구단이 2년 연속 우승했고, 예, 조치훈 구단도 우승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세돌 구단이 2004년에 처음 우승했고요. 러시아 창하오, 그 다음에 이세돌, 이세돌, 그 다음에 쿵제, 구리, 원성진 선수가 이제 세계대회 유일하게 우승한 게 바로 삼성화재가 되겠고요. 다시 이세돌 구단이 우승했고, 탕웨이싱, 김지석, 커제, 커제, 구쯔하오, 커제, 탕웨이싱. 그래서 요때가 이제 우리나라 바둑계 암흑기죠. 예, 2013년도부터 이세돌 구단이 이제 전성기가 지나가면서부터는 이제 이때는 박정환 선수가 중국 선수한테 혼자서 상대해야 되는 그런 좀 아주 아쉬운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2020년까지 거의 중국판이었는데 박정환 선수가 2021년에 신진서를 이기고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2022년에는 신진서 선수가 최정을 이기고 우승했고, 예, 그 다음에 2023년은 딩하오가 셰어라오를 이기면서 예, 우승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아무튼 삼성화재배는 전통을 자랑하는 그런 대회다 보니까 우리나라 바둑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리고 또 대회가 32강부터 결승전까지 한 번에 끝나기 때문에 예, 집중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신진서 선수는 세계 대회가 이제 요 삼성화재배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요. 올해 이 삼성화재배에 아마 모든 걸 걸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삼성화재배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우리나라 선수들 요번에 본선 진출한 선수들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